해당 게시글은 제휴사인 라스위 컨텐츠입니다. 본지 편집 방향과 무관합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얇은 옷을 입는 계절이 왔습니다. 여러분은 봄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 운동도 식사 제한도 자신 없지만 살은 빼고 싶어 라고 생각하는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것이 발끝 다이어트입니다. 온라인 뷰티 매거진 비뷰브에서 발끝 다이어트를 통해 얻을 수 있는 몇 가지 장점을 소개했습니다. 하체를 강화하는 발끝 다이어트의 장점. 발끝 다이어트는 이름 그대로 발끝으로 서 있는 다이어트입니다. 그런 간단한 동작이 효과가 있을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효과 면에서 여러 가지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체 강화. 발끝을 내딛는 것으로도 발목이나 종아리, 허벅지 전체에 힘이 들어가므로 조금씩 근육이 단련돼 하반신 전체가 긴장됩니다. 발목도 꽉 조여져 다리 전체의 각선미를 살릴 수 있습니다. 기초대사 하반신에는 인체 근육의 대부분이 모여 있습니다. 따라서 기초대사 향상을 위한 집중적 훈련을 받게 되면 체중을 줄이기 쉬운 몸을 만들 수 있습니다. 부종 개선. 발끝을 세워 종아리 근육을 움직임으로써 림프 위 흐름이 개선되고 부종을 제거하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냉증 개선. 종아리는 제2의 심장이라고 불리며 하체의 혈액을 심장으로 되돌리는 역할을 합니다. 종아리 근육의 수축은 몸 전체의 혈류를 좋게 해 냉증을 개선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가능. 발끝 다이어트 방법 1. 허리를 펴고 다리를 어깨 너비 정도로 벌려주세요. 때 발은 평행하게 합니다. 점 2. 발뒤꿈치를 천천히 올리고 발끝이 서게 합니다. 점 3. 약 15초간 발끝을 유지하십시오. 점 4. 천천히 발뒤꿈치를 내립니다. 이 동작을 10회 기준으로 반복합니다. 익숙해지면 발끝을 유지하는 시간과 발뒤꿈치를 올리거나 내리는 횟수를 늘려보세요. 발끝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장소는 일상 속에 상당히 많습니다. 설거지를 하면서, 세탁물을 건조하면서, 요리를 하면서, 양치질을 하면서, 출퇴근 버스 전철 안에서 발끝으로 설 수 있는 장소 어디에서든 꼭 시도해보세요. 하체 강화뿐만 아니라 살이 찌지 않는 몸 만들기 및 부종 개선 등 다양한 효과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틈 새 시간에 예쁜 각선미를 목표로 열심히 해봅시다. 해당 게시글은 제휴사인 라스위 컨텐츠입니다. 본지 편집 방향과 무관합니다.